안녕하세요. 의정부승리교회 이충섭 목사입니다. 출애굽기 24장 12절부터 18절에 있는 말씀, 여호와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옛날 임금이 타는 당나귀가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임금이 임나 당나귀를 타고 나라를 한 바퀴 순회하면 온 국민들이 나와서 왕에게 환호하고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임금을 등에 타는 나귀는 왕을 태운 역할에 걸맞게 온갖 아름다운 장식을 해서 멋지게 보였습니다. 국민들은 왕과 함께 그 나귀를 향하여도 갈채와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갈채와 환호에 고무한 나귀는 어느 날 왕을 땅에다 내동쳤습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의 갈채와 환호를 혼자서 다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나귀는 왕이 없으면 모든 갈채를, 환호와 갈채를 자신이 모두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나귀는 왕을 땅에다 내동댕 치는 순간 나귀에게는 참수형이 내려졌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존귀 아래 거하면서 영광을 누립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버리면 모든 것에부터 멀어집니다. 하나님이 사라지는 세계에는 존귀와 영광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물러서래서 머물러라는 뜻은 히브리어 사간, 거주하다, 참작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헬라어 표현을 할 때 스카레오라는, 즉 건축하다, 거주하다, 텐트를 치다라는 뜻을 쓰이는데 성육하신 하나님께서 인간 가운데 거하시는 것을 나타낼 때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들과 함께 계심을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의 산 아래에 남겨둔 채 여호수아만 데리고 시내산에 오르더니 산이 어느 지점에 이르렀을 때 여호수아마저 남겨둔 채 하나님의 영광이 드리운 구름 속에 들어갑니다. 백성에게는 점점 멀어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모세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산 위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의 자손의 눈에 맹렬의 불과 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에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습니다. 모세가 40일 40야를 산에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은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과 구름으로 형상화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목격한 시내산 전상에서 보이는 맹렬한 불은 산꼭대기에 거룩한 장소로 인식하도록 만들고 구름이 그 산꼭대기에 가리는 것 역시 하나님의 현현의 신비를 극대화시켜줍니다. 성경에는 40일이 많이 나타납니다. 노아가 방주를 창조 산 완성하였을 때 40일간 비가 내렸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40일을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십계명과 성막 설계를 받았습니다.
광야에서 정탐꾼들이 40일 동안 가나안에 들어가서 가나안 꿈을 키웠습니다. 예수님은 40일간 금식하며 광야 생활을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40일간 부활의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건설의 꿈을 키웠습니다. 성경에는 40이란 큰 기간을 의미합니다. 인간 극히의 한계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을 만나는 날에 임합니다. 출애굽기 24장 18절에 모세는 구름 속에서 들어가 산 위에 올라가며 모세가 40일 40야에 산에 이르렀다고 하였습니다. 모세의 40일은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날이었습니다. 모세는 호렙산에 8번 올라갔습니다. 그 가운데 6번째 올라갔을 때 40일이 있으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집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십계명을 받았고 성막의 설계를 가지고 왔습니다. 모세의 시내산은 중요한 만남의 기간이었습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백성들에게 모세가 없으면 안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세 대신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만큼 모세에게는 중요한 시간이었는데 하나님과의 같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이 더 중요하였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모세는 늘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영이 열립니다. 기도하여 영이 열린 사람만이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습니다. 모세는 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모세는 광야 생활 동안 늘 사람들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였습니다. 백성들은 원망하고 모세를 죽이려고 덤빌 때 그들을 상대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평소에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기에 그토록 가까이면서 배워도 전혀 괜찮을 수 있었습니다. 모세는 늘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의 길을 걸어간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던 것입니다. 그 동행이 시내산에서 연장된 것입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호렙산 꼭대기에서 가시덤불 불꽃에서 가운데에서 나타나셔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힘들게 만드셨습니다. 험한 호렙산에서 가야 합니다. 이것이 구약의 하나님입니다. 이제 신약의 하나님은 우리를 쉽게 만나 주십니다. 우리가 쉽게 기도 가운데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변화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고침받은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38년 된 병자가 베데스다 못가에서 예수님을 만나 상을 들고 걸어갔습니다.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앓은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 옷에 손을 대고 깨끗이 나았습니다.
아들을 잃은 나인성의 과부가 예수님을 만나 죽은 아들을 다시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딸이 흉악한 귀신 들렸던 수로보니게의 여인도 예수님을 만나 그 딸이 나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몸이 병이 나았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 우리의 병도 낫고 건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날 수가 우물가의 여인은 자신의 과거를 청산하고 영적인 치유를 받았습니다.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 만났던 니고데모는 성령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힘을 얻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모세야 모세야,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울아 사울아 부르실 때마다 하나님은 기대하지 않았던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 부르심을 받고 기대하지 않았던 은혜를 받는 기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40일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순간순간 다가오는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절대로 거부하지 마십시오. 만나면 놀라운 축복을 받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은혜를 받습니다. 안드레가 베드로에게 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증거합니다. 나다나엘에게 빌립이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합니다. 만나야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사역을 준비하는 기간에 임합니다. 마가복음 1장 13절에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준비하면서 40일 동안 굶주리셨습니다. 기도하시고 시험을 받으시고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40일 동안 3년의 공생애를 위한 완전한 준비를 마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준비를 보세요. 3년 사역을 위하여 30년을 준비하셨습니다. 결과는 준비에 비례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이렇게 준비하셨는데 우리가 어찌 3년을 준비하고 30년을 일할 수 있겠습니까? 노아가 40일 동안 비를 바라보면서 1년을 버틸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는 이전에도 비가 내리지 않는 맑은 날씨에 120년 동안의 방주를 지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간이 준비하고 하나님이 실행하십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 다음에 아라비아 광야에서 3년을 깊은 묵상 속에 있으면서 준비하였습니다. 그의 3년은 나머지 생애의 사역 준비하였습니다. 그는 이미 예수님을 만나 다음 다메섹에서 들어가서 복음을 외치다가 핍박을 받아 광주리를 타고 도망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준비 없이 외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광야로 가서 준비하고 돌아왔을 때에는 놀라운 변화를 가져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지만 그의 정성을 아들 이상으로 받으시고 수양을 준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닮은 사람은 준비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열 처녀의 비유를 보세요. 등잔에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가 있습니다. 등잔은 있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않는 다섯 처녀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름도 준비하지 않고 잠이 오는 것이 문제입니다. 기름도 없는 등잔을 보고 준비도 하지 않고 어떻게 잠이 옵니까? 이게 병든 영혼의 상태입니다. 준비하지 않고는 잠이 오지 않아야 합니다. 정말 우리 영혼이 준비되지 않으면 새벽에 잠이 깨어야 합니다. 준비하는 기간은 결코 버리는 시간이 아닙니다. 준비보다 더 큰 용기는 없습니다. 준비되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다윗도 물맷돌을 준비하고 무장하니 두려울 것이 없이 골리앗에게 나아가지 않았습니까? 모세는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40일을 산 위에서 교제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금식하며 모세가 기도하면서 깊은 영적인 세계에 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가르치고 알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40일 동안 하늘의 신비를 체험하고 능력을 받았습니다. 이제 40일 동안 하나님과 나눈 영교를 통해 모세는 40년간 힘있게 이스라엘을 인도할 힘을 얻게 되었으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 담대한 믿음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시내산에서 40야를 거하는 것은 모세의 산의 터닝 포인트였으며 강력한 능력을 받아 일하게 되었습니다. 40일간 하나님께서 모세를 친히 만나시고 교육하신 이유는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육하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교육하셨습니다. 모세에게 율법과 계명을 친히 거룩한 돌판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친히 멘토가 되어서 모세가 통치 철학과 정신을 가르치셨습니다. 거룩한 백성의 공동체로 잘 살 수 있는 법은 십계명 돌판 2개를 새겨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나라를 전하는 곳에 임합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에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지 않고 왜 40일을 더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려고 40일을 더 이상 더 이 세상에 체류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오신 목적입니다. 예수님의 선포의 주제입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에 예수님의 선포가 나옵니다. 때가 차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워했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또 다른 복음에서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느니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선포는 예수님의 사역의 주제입니다. 이 일을 알뜰히 수행하려고 부활 후에 40일을 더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내보내실 때에도 영접하는 동네에 들어가거든 차려놓은 것을 먹고 병자들을 고치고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고 말하라고 하십니다. 영접하지 않는 동네에 들어가거든 발의 먼지를 털어버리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고 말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선포의 주제는 항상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바울이 로마에서 유혈곡절의 끝에 갔습니다. 사도행전 28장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합니다. 사도행전 끝은 하나님의 나라의 증거로 끝납니다. 사도행전 28장 31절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말씀을 전파하라고 하십니다. 모세가 40일 동안 호렙산에 하나님을 만나고 내려올 때 얼굴이 빛납니다. 그는 수건으로 쓰고 백성들을 만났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는 날은 우리의 얼굴도 빛나게 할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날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에, 하나님의 일을 준비하는 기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그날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함으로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셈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